광운대 김희교 교수님께서 조·러 정상회담과 중국의 대외정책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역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분?
25분? 25분. 예.
예, 준비된 발표문을 중심으로 쭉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추가 질문이 있으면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좀 크게 보면 모든 문제의 출발은 미국의 추락에 있습니다. 미국 패권이 쇠락하면서 이 모든 문제가 출발이 되었고요. 확실한 게 지금 미국이 바이든이든 그 바이든을 따라가는 윤석열 대통령이든 입만 열면 하는 게 규칙에 기반한 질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미국의 규칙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옆에 보이는 그림에 보면 미국 유엔 대사가 가자 안보리의 평화 결의안에 혼자 반대하는 손을 들고 있는 겁니다. 그 거부권을 혼자 행사하고 있는 건데요. 유엔이 생기고 나서 아마 이런 모습은 거의 처음 있었을 거예요. 미국이 그만큼 쇠락해져 가고 있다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진인데요. 일단 안보리가 무력화되었고요. 경제적으로는 WTO 체제 자체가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 미국이 만든 것입니다. 또 하나는 미국이 사실상 모든 전비를 대고 있는 이스라엘조차도 미국의 말을 안 듣는 일이 벌어지고 있고요. 미국 민주주의에 대한 신뢰가 전지구적으로 떨어져 있는 것도 문제고요. 더 심각한 것은 옛날에는 미국 말을 잘 들으면 뭔가 선물을 줬는데 이제 못 줍니다. 자기 돈이 없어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선물도 줄 수도 없고요. 이런 미국이 이 쇠락하는 힘을 스스로 인정을 하고 인식을 하고 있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텐데 인정도 하지 않고 인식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어느 정부도 시도하지 않았던 지금 세계의 전장을 만들어냈어요. 여전히 국력은 없어 보이지만 전시체제에서는 역시 전혀 다른 국력이 적용되기 때문에 러시아는 군사적으로는 미국과 견줄 국력이 있거든요. 그런 러시아와 전쟁을 벌였고, 그 다음 경제적으로 미국조차도 상당히 의존적인 중국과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중동전쟁도 터져 있고요. 이 세계의 전쟁에서 미국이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빠져들어 버린 것이 이 모든 사태에 기본적으로 전제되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대를 어떻게 정의하느냐가 달려 있는데, 우리 정부를 포함해서 일본, 필리핀 이런 국가들은 신냉전 시대다 이렇게 자꾸 정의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의 주류 언론도 다 이미 신냉전이 왔다라고 정의하는 것 같고요. 그렇지만 많은 국가에서는 다자주의 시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도 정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어쨌든 그 둘 어느 것도 아닌 지금 상당히 어디로 갈지는 모르는 무질서 시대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에 보시면 좀 더 분명해지는데, 미국이 중심이 되어서 신냉전 질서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편성하는 국가는 한국, 필리핀, 일본 정도. 필리핀도 얼마 전까지는 두테르테 때는 미국 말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였고요. 문재인 정부 때는 안 들었고요. 그런 걸 보면은 영국도 지금은 미국 말을 듣고 있다라고 보기엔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반면에 국익 중심의 실력 노선을 걷는 국가들, 그 다음에 중국과 함께 신경제 안보 질서를 구축하는 길을 가고 있는 국가들, 심지어는 프랑스 등은 EU를 독자 세력화하려고 하는 국가들, 전반적으로 보면 이미 미국의 질서 너머의 새로운 질서를 모색하는 시기가 적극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번 러북 조약을 재밌게 봤는데요. 저는 우선은 이 무질서 시대 때 새로운 질서를 북한이 제일 먼저 치고 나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이 지금 하고 있는 행위를 정확히 요약을 하면 적대적 이국가 체제를 건설하겠다라는 것이 가장 명확한 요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서 적대적은 저는 전술적이라고 보고요. 전략적으로는 이 국가 체제를 지향하는 것이 분명하다라고 보여집니다. 혹자들은 이국가 체제조차도 전술적으로 보는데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조약에서도 분명히 이전 구소련과 맺었던 조약에 있었던 통일이라는 단어가 빠졌습니다. 그거 보면 이제 김정은의 북한은 확실하게 남한과는 다른 국가로 갈 길을 분명하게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렇게 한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국과 앞으로 통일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대화, 협력 혹은 통일을 진행할 가능성에 대한 희망이 사라진 데 가장 기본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건 문재인 정부와 하노이 회담의 실패 이후에 북한에게 주어진 일종의 배신감 혹은 한국에 대해서는 믿을 수 없다, 정권만 바뀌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라는 상황 판단이 있었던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한미일 삼각 동맹화가 진행되면서 더욱더 이 국가 체제에 대한 확신을 가졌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왜 러시아와 이랬을까라는 것은 그동안 북한은 끊임없이 중국과 좀 더 대북 제재를 탈피할 수 있는 뭔가의 조치 혹은 지원을 받았는데 중국이 굉장히 미온적이었습니다. 중국은 지금 전 지구의 평화적 중재자로서의 역할에 골몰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의 군사적 지원 혹은 대북 제재를 흐트러뜨리면서 지원하는 것으로 자기 이미지를 훼손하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다른 파트너를 찾았어야 했고 그것이 러시아였습니다. 또 하나 분명하게 드러난 사실은 이제 그동안 한국 보수주의가 진행해오던 대북 정책이 이 조약으로 완전히 파멸에 이르렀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힘에 의한 압도적 억제가 그들의 주요 목표였는데 일단 선제 타격이 불가능해졌고요. 이미 러시아와 조약을 체결하기 이전에도 미국 내부에서는 핵의 완성 단계에 올라간 북한과 전쟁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논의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러시아와 손을 잡은 마당에서는 더욱더 미국이나 미국과 손잡은 한국에 의해서 북한을 선제 타격하는 것은 불가능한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아야 할 것 같고요. 러시아와 완전한 조약 동맹 관계로 갔기 때문에 북한이 외부의 고립에 의한 내부적 붕괴로 갈 가능성도 희박해졌습니다. 이제 이런 두 가지 상황은 어떻게 놓느냐 하면 그동안 미국과 끊임없이 시도해왔던 비핵화 협상 역시도 이제는 상당히 가능성이 희박해져 버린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동안 미국이나 한국이 끊임없이 중국한테 북한에 대해서 억제를 행사해서 북한이 더 이상 지금 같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요구를 했을 때마다 중국이 한 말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없어. 미국 니네만 할 수 있어 라는 이야기를 해왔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미국은 사실상 이 이후에 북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특별한 레버리지가 없게 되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스가 말하고